오늘은 황금들판으로 변해가는 곡창지대를 촬영하기 위해 미니2와 미니3가 출동했습니다. 미니2와 미니3가 비행 장면을 서로 촬영하기 위해서죠. 먼저 미니2가 미니3를 촬영해주고 있습니다. 조금만 지나면 이곳은 황금색으로 바뀔 것 같네요. 일정 거리를 유지하면서 미니2가 미니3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조종자는 2명이고 시계 비행을 하고 있죠. 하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시계 비행이라 하더라도 100m만 넘어도 기체 방향을 육안으로 구별하기 힘들죠. 그렇기 때문에 조종자는 모니터를 보면서 육안으로 기체가 어디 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상공에서 자유롭게 비행을 하다가 이제 고도를 낮춥니다. 미니2도 같이 고도를 낮추면서 미니3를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준비를 마친 미니3가 저공으로 전진 비행을 합니다. 더 낮게 비행하려 했지만 센서로 인해 더 이상 하강이 안 되죠. 같은 속도로 나란히 비행하면 멋진 비행 장면을 연출할 수 있지만 실제 쉽지는 않네요. 조종자끼리 서로 호흡을 잘 맞춰야 하고 사전에 어떻게 촬영할 것인지 논의를 하면 더 좋겠죠. 이날은 현장에서 즉석 촬영하기로 하여 좀 더 주의를 했어야 했습니다. 미니2가 미니3를 추월하여 미니3를 놓쳤습니다. 제자리에서 주위를 둘러보고 있죠. 기체 고도를 조금 낮추는 순간 잠시 후 뭔가와 충돌하고 추락합니다. 뭐긴 뭐겠어요. 미니3죠. 이것은 미니3 촬영 장면입니다. 위에서는 미니2가 촬영하고 있겠죠? 이번엔 저공으로 비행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미니2가 따라가면서 촬영한 미니3 비행 장면입니다. 이 지점에서 서로 충돌한 것 같네요. 미니3도 후진도 하고 이리저리 돌아봐도 미니2가 시야에 안 보이네요. 그런데 잠시 후 서로 못 보고 충돌하고 맙니다. 센서는 작동 중이었지만 후방 센서의 사각지대에 있는 미니2를 감지 못한 것 같네요. 이렇게 미니2와 미니3는 공중에서 충돌한 후 추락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면 제발 꿈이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꿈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실제 상황이랍니다. 이제 수색 작업을 해야겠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